안녕하세요. 마지막으로 이제 불속성 몬스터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. 음. <laughs> 사실 불속은 적소만 보면 돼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제일 처음 뽑은 적소고요. 이제 나중에 나온 궁극, 궁극진화 친구죠. 그다음에 이거는 예전에 많이 썼던 그냥 일반 궁진 사-, 상태의 적소. 그다음에 얘는 소니아 타마도라가 있어요. 어딘가에. <laughs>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<clears throat> 랭던에서 자주 써서 그것 때문에 산 건 아니고 사실 이 적소 시리즈 일러 중에서 이 클적소가 제일 개인적으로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클적소고 이거는 뽑은 게 아니고 몬포로 지금도 이제 그 시즌 가차 오면은 몬포로 팔죠. 이거를 삼십만 포 해서. 그래서 몬포로 샀어요. 못 뽑아서. <laughs> 그다음에 오성 적소, 그다음에 육성 적소, 그다음에 얘는 이제 지금 깨알같이 잘 쓰고 있는 소니아 어나더예요. 음, 아무리 봐도 이 채배수를 받았으면 정말 갓갓 리더가 되는 건데 너무 아쉬워요. 뭐 경감 조건이 이렇게 쉬우니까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, 그래도 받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. 네, 그러면 불속 끝났어요. 안녕. <laughs> 안녕 하면 안 되고 봐야죠 그래도. 음, 이 친구는 이제 통칭 불할배라고, 이게 어디 콜라보였죠? 블리치였나? 어, 콜라보 몹인데 엄청 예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. 어, 아직 복각을 안 했나? 아무튼 그 당시에는 이제 불횡파스로 해서 여섯 개 맞추면은 짱짱 센 데미지를 보여줬는데 지금은 이제 명함도 못 내밀죠. <laughs> 그다음에 이분은 이제 조조, 쪼승상님. 뭐, 어, 조조도 횡으로 해서 가끔 썼고요. 아래 나오는 스칼렛이랑 같이 해서 조칼렛 팟이라고 해서 간 적도 있어요. 그다음에 얘는 미츠키고요. 그다음에 얘는, 아, 이것도 빼야겠다.
음, 야마토죠, 야마토. 야마토도 불행으로 서브로 잘 썼고요. 지금은 안 쓰고. 얘는 제타 히드라인가? 음. 오로치랑, 오로치 그냥 일반 오로치랑 스킬이 똑같아요. 그래서 턴이 무겁지만 뭐 계승이 되니까. 근데 한, 한 두 번 썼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얘는 라이라. 그다음 이 친구가 킹 마스터 링이라고 예전에 포링의 탑이라는 던전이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몬스터들로 이제 진화를 시켜서 나오는 친구인데, 음, 그 당시에 이제 소소한 소망이 이 킹 마스터링 친구로 다섯 개를 <laughs> 만들어서 팀을 꾸려보는 게 조금 하고 싶었던 그거였는데, 포링의 탑이 이제 안 오죠. 왜 안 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안 오더라고요, 이제. 그래서 지금 한 세 마리 만들어 놓고 끝났어요. 그다음에 얘는 발렌타인 주작. 이 친구는 엘도라 같아요. 음. 아마 랭던에서 받았던 것 같고, 그다음에 얘는 섬창의 대장군 주작. 이 친구는 정령 시리즈 에그에서 나왔는데 샤이탄이라는 친구예요. 그다음에 얘는 어, 이름이 뭐더라? 델퓨네? 음. 그래서 스킬이 드래곤 타입 enhance예요. 네 배. 라조아 팟에서 enhance를 담당하고 있어요. 계승으로. 음, 그 옆에 있는 얘도 드래곤 enhance인데 얘는 세 배라서 그 아까 친구보다는 조금 딸리죠. 그리고 얘는 황룡계사 육 호여서 진화를 하면은 신킬러 세 개가 붙어있는 신타입 처리반 <laughs> 친구가 돼요. 음, 그 다음에 시바, 그 다음에 쿠비아, 어, 히로인 가차에서 나오는 친구인데 그 처음 나왔을 때는 불속성 쉐아트? 뭐 이런 느낌으로 나왔었는데 아무래도 오성 친구다 보니까 음, 그렇게 막 좋은 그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사쿠라, 마토 사쿠라. 이 친구가 굉장히 좋죠. 좋은데 이제 저는 이 본계에서는 불팟을, 불팟이 별로 없어서 놀려, 놀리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창고에서. 음, 그리고 퀴적소, 그 다음에 엔라. 엔라가 칠콩각이 세 개인 딜러예요. 그래서 예전에는 리체 팟에서 잠깐 서브로 썼고요.
그다음에 헤스티아는 어, 회복 타입이라서 그 씨엘, 발키리 씨엘 추가타 어거지로 속성 안 맞지만 넣어봤고요. 그다음에 아레스, 얘는 성탄 유비, 그다음에 쓰레기 티가렉스. <laughs> 음, 그다음에 기조사, 이것도 아마 랭던에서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 친구는 알파인데, 알파가 육성인데 이게 알파랑 오메가가 있죠? 오메가는 이제 칠공각 버전 보석공주 스킬인데 그거는 그나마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얘는, 얘는 차라리 진화하면 장비로 돼서 L자 잠금 해제 장비가 되면은 좋겠는데 <laughs> 그게 아니죠. 음, 왜 육성인지 잘 모르겠어요, 개인적으로는. 음, 그다음에 이 불속성 아테나 헬리오스 친구고, 전민회! 전민회가 예전에 이제 전민회 무적팟이라고 해서 음, 얘를 리더로 해서 어? 어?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 엘도라도를 서브로 두 마리를 넣고 불, 불속성 적한테 받는 데미지를 영으로 만드는 그런 무적팟으로 썼던 적이 있어요. 이게 각성이 하나당 오 퍼센트인가 그래요. 그래서 댕강 오 퍼센트에서 얘는 합산 각성이라서 그 경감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서 투삼을 갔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엄청 지루해서, 음, 그래도 그때는 이제 투삼 파밍팟 이런 거 없었으니까 <laughs> 확정 클리어가 되면은 뭐든 썼던 그런 때였어요. 얘도 그 전민의 서브로 들어갔었고요. 음, 그리고 이 친구는 프라마 해서 스킬업 던전에서 생각 없이 굴리면 클리어가 돼 있는 그런 친구고요. 세트, 불기린, 얘는 우정의 그죠? 그다음에 호루스. 호루스가 시리즈가 엄청 많아요. 음. 그다음에 하토르인데 무슨 하토르더라? 이게 학원, 학원 가차인가? 학원 가차. 음. 그다음에 얘는 이 차 용사고요. 나폴레옹이랑 이 신라만상에서 드롭 스킨 달고 있던 친구죠. 루비.
음, 그다음에 아멘. 아멘 짱 세지만 쓰기 엄청 힘든 리더고요. 마이네. <laughs> 마이네가 이 친구가 먼저 나왔어요. 그 강림 마이네보다. 그래서 이렇게 먼저 나왔는데 어, 개인적으로는 아까 그 진화한 거보다 이쪽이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고, 그다음에 적소 어나더, 그다음에 스칼렛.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조칼렛이라고 해서 조조 리더로 하고 이 스칼렛을 네 마리를 넣고 스킬이 턴감이라 무한으로 돌릴 수, 돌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네 마리 넣고 스킬 빵빵빵빵 써가면서 던전을 깼던 추억의 친구예요. 음, 그다음에 레이, 적소, 아니마, 그리고 얘는 누구더라? 벨리알. 음, 그다음에 울드. 울드 뭐 판가리로 그냥 저냥 괜찮고요. 음, 저는 이제 불판 물팟을 쓰는 적이 별로 없어서 잘 안 쓰고, 그다음에 얘는 도트 에키드나, 추가 공격이 있는 친구예요. 음, 그다음에 츠바키, 용잡이 츠바키. 츠바키도 일러가 예쁘죠? 음, 예쁜 것 같아요. 카에데보다 예쁜 것 같아요. 음, 단탈리온. 단탈리온 그 극성공진 나왔던데, 나왔던데 뭐 무서워요. <laughs> 진짜 타입대로 악마, 악마의 자식 같다. 그다음에는 이 친구는 그거죠. 적소 무기. 적소가 무기 진화를 하면 이렇게 불행강을 달고 있어요. 음. 그다음에 얘는 그거죠. 불 제로그를 진화시키면은 이렇게 능력각성용 킬러가 두 개가 붙어있는 장비가 돼요. 그다음에 머신고에몬, 샴메이, 음, 티폰카드. 이제 건콜 곧 오면은 한 두 마리 정도 더 뽑아놓고 싶어요. 그다음에 얘는 누구더라? 아, 리쿠. 리쿠, 리쿠 진화시키는데 발텐인가 뭔가가 들어가서 <laughs> 너무 귀찮아갖고 그냥, 그냥 미진화체로만 이렇게 남겨놨어요. 네, 마이네, 고 불키리, 음, 그다음에 휘석들 나온 거 보니까 이제 또 다 거의 다 본 것 같아요. 얘는 니드호그. 니드호그도 불팟에서 그거 스작해서 많이 쓰던데 이거 스작할 생각하면 좀 끔찍하죠? 네 마리나. 그리고 아주 비싼 친구인 이 아기다인. 페르소나 콜라보가 언제, 언제 다시 들어올까요? 음, 이것 좀 이렇게 떡상할 줄 알았으면 많이, <laughs> 많이 좀 두는 건데 카드만 많고 그때 아마 몸박 차지해서 다 갖다 버린 것 같아요. 음, 그다음에 실크, 불드강이랑 빛드강 회복, 회복도 못했네? 아무튼 보석공주 친구고요. 음, 끝났다. 끝났다. <laughs> 이렇게 불속성까지 다 마무리가 됐어요. 음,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. 조금 지루했을 수도 있겠지만. 그러면 안녕.